오. 힘들고 지칠 때 보세요.
전 태어났을 때 매우 어렸습니다.
뭘 뭐야?
잘 걷지도 못하고 말도 못했었습니다.
아니 태어날 때 원래 다 그런 거 아니에요?
종종 원하는 걸 얻지 못할 땐 주저앉았고 눈물을 흘릴 때도 있었습니다. 나이를 점점 먹었고 학교에 들어갔습니다. 학교에 처음 갔을 땐 처음 보는 사람들이 있었고 저희는 서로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했습니다.
아니 처음 갔으니까.
매일같이 시험을 봤고 두 눈으로 직접 제 점수를 확인하곤 했습니다.
어.
그렇게 성인이 될 때쯤이 되어서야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었습니다.
와, 나던데 진짜. 아, 와 대박.
전 배가 고플 때 밥을 먹었고 피곤할 때 잠을 자곤 했습니다.
공감된다. 나도 그랬는데.
가끔 눈을 오래 뜨고 있을 땐 눈물이 앞을 가릴 때도 있었습니다. 매일 눈을 뜰 때도 있고 감을 때도 있었습니다. 누구는 제가 남들과 비슷하다고 말하고 누구는 다르다고 말합니다.
음.
하지만 그것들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.
어, 동기부여 영상.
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냐, 지금 이 삶의 주체가 누구냐는 것입니다. 배가 고프십니까? 밥을 먹으세요. 몸이 어디가 찝찝하십니까? 씻으세요. 원하는 것이 있다면 먼저 뭘 해야 하는지 적으세요. 그리고 실행하세요. 어느 순간 당신이 거울 앞에 서게 된다면 그 안에는 당신과 똑 닮은 사람이 서 있을 겁니다.
어. <laughs>
그것이 진정한 당신의 모습입니다.
<laughs> 와, 기립박수! 역시 대상현. 진짜 맞는 말만 해. 미쳤다. 음.